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또은입니다 여러분 방학이라고 여러분 혹시 피곤해요? 아니면 신나요? 저는 지금 방학인데 진짜 피곤해요. 왜냐면, 산에도 다녀야 하고, 피아노 다녀야 하고, 또, 또, 놀러 다녀야 되고, 그래서 지금 일상생활이 너무 피곤해요. 지금 밤도, 밤에도 지금 피곤한데, 제가 또 방학에는 영어를 또 하고 자야죠. 저는 또 영어를 잘 못하니까. 고수 되려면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애니메이션 릴로 앤 스티치에 나오는 언니 나니와 동생 릴로가 싸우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그 릴로 앤 스티치는 애니메이션이라기보다 영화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그럼 바로, 시작해보자. You're such a pain. So why don't you sell me by rabbit instead? And Mr. Rabbit will be better than you. Go ahead, then you'll be happy because we're smarter than me too. And quieter! You like it because we steak like you! Go to your room! I'm already in my room! 이건 어땠나요? 일단, 저는 잘한 것 같아요. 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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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아역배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엔, 연기로 그냥 끝내버려. 요 자, 좀, 잘, 제가 조금 초보긴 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나중에 할리우드 들어가려면. 자, 아직 할리우드 안 들어갔습니다, 저 아직. You're such a pain. So what don't you sell me by rabbit instead? And it's a rabbit who be better than you. Go it! Then you'll be happy because we're smarter than me too. And choir! You like it because we're s t a l y like you! Go to your room! I'm already in my room! 어땠나요? 좀더 연습해야 될것 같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또은이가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하루가 끝났네요. 저는 이 따뜻한 감잎차 하나 마시고 또 잠자리에 들어갈게요. 아.